알고 보면 건강에 좋은 야식 3가지를 반드시 확인하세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한 세상이 펼쳐집니다. 맛있는 야식 먹으면 건강에 안 좋을 것 같죠? 하지만 알고 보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야식들이 있습니다. 오늘은 그중 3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, 팝콘. 기름 없는 팝콘을 만들면 저칼로리, 고섬유질 간식이 됩니다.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화도 돕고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. 게다가 항산화 물질이 있어 세포 보호에도 도움이 됩니다. 하지만 건강을 위해 설탕이나 버터는 과하게 넣지 마세요. 두 번째, 다크 초콜릿. 다크 초콜릿에는 심혈관에 좋은 플라보노이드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. 스트레스 해소에도 효과적이고 혈당 급상승 없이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. 하지만 건강을 위해 하루에 20에서 30g 정도가 적당해요. 세 번째, 고구마. 비타민 A, 비타민 C와 식이섬유가 풍부한 고구마는 면역력 강화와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. 저혈당 지수 덕분에 에너지를 천천히 공급해주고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. 찐 고구마나 구운 고구마로 간편하게 즐기세요. 이렇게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음식들, 야식이 땡길 때 한번 시도해보세요. 유익한 건강 정보를 더 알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려요.